안녕하세요. 하이닥이 간다 아나운서 김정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도 역시 한림대 성심병원 임홍의 교수님과 함께 심방세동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삼 편에서는 심방세동의 진단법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심방세동 진단을 위해서는 보통 심전도 검사만 하면 되는지 궁금합니다.
심전도 검사는 부정맥을 진단하는 데서 가장 중요하고 저렴, 저렴한 검사법입니다.
네.
하지만 부정맥성 질환이 항상 있는 것이 아니고 간헐적으로 나타날 경우에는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 기록하는 단순 심전도 검사만으로 부정맥을 진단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음. 네.
심방세동 또한 항상 나타나는 타입이 아닙니다. 암처럼 질병의 진행 단계가 있는데요. 보통 일 단계부터 사 단계로 나눕니다. 일 단계는 발작성 심방세동이라고 해서 심방세동이 발생되었다가 칠 일 이내에 자발적으로 종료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네. 칠 일이요?
칠 일, 예, 칠 일 정도 이내에.
아, 네.
그 다음에 이 단계는 지속성 심방세동이라고 해서 칠 일 이상 지속되거나 자발적인 종료가 되지 않는 그런 형태가 되겠고요.
네.
삼 단계일 경우에는 이런 지속성 심방세동이 일 년 이상 지속됐을 때를 장기 지속성 심방세동이라고 일컫습니다. 사 단계는 영구성 심방세동으로 정상적인 리듬으로 돌리기가 어려운 만성화된 상태를 일컫습니다.
음. 네.
그래서 지속성 심방세동일 경우에는 단순 심전도 검사법으로 언제든지 쉽게 진단될 수 있겠지만, 발작성 심방세동일 경우에는 증상이 있다 없다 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단순한 심전도 검사법으로 정확한 타이밍을 맞춰서 검사하기가 어려운 그런 단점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겠군요. 이게 계속 진, 증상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심전도 검사 사실 뭐 수십 초밖에 진행을 안 하니까 발견이 어려울 텐데, 그럼 심전도 검사로 진단이 어려운 경우에는 어떤 검사가 시행이 되나요?
네. 네. 음. 이게 간헐적으로 발생되는 부정맥을 진단하기 위해서 특수 심전도 검사법이 있습니다. 보통 이십사 시간 또는 많게는 칠십이 시간 동안에 특수 장치를 피부 밑에 부착을 시키고 심장 리듬을 지속적으로 기록하는 홀터 심전도 검사법이 있습니다.
네. 네.
이런 홀터 심전도 검사법을 시행할 때에는 부정맥이 잘 유발될 수 있는 상황을 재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만일 카페인 섭취를 많이 하셨을 때 부정맥이 잘 발생됐다 판단되시면 홀터 심전도를 부착하고 있는 동안에 카페인 섭취를 증가시켜서 부정맥을 유발하는 방법이 도움이 될 수 있겠고요.
네. 음. 네.
만약에 술을 드셨을 때 부정맥이 잘 발생됐다 판단되시면 홀터 심전도를 기록 부착하고 있는 동안에 음주를 하셔서 부정맥을 유발해서 진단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겠습니다.
네.
만일 운동과 관련되어 갖고 심장의 부정맥이 잘 발생된다고 판단되었으면 운동부하 심전도라는 검사법을 통해서 진단을 할 수가 있겠고요.
아주 간헐적으로 일 년에 한두 번밖에 이제 증상이 생기지 않지만 의식 소실과 같은 아주 심한 증상을 동반할 경우에는 새끼손가락 두 마디 정도 되는 기구를 심장과 가장 가까운 피부에다가 삽입을 시켜서 삼 년간 심장의 리듬을 기록하는 루프 기록기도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어, 어, 네.
하지만 최근에는 휴대용 심전도 기기라고 해서 몸에 착용하고 있다가 증상이 생겼을 때 즉시 바로 심전도를 찍을 수 있는 그런 기계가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음, 네.
특히 가장 흔한 형태가 시계 형태로 돼 있어서 시계처럼 차고 있다가 증상이 생겼을 때 즉시 심전도를 찍어서 기록할 수 있는 좋은 툴이 최근에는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운동 부하 검사부터 홀터 검사, 그리고 루프 기록기, 그리고 휴대용 검사까지 다양한 검사법 소개해 주셨는데요.
네.
그러면 심방세동으로 진단이 됐다면 또 다른 추가 검사로 어떤 검사들이 필요할까요?
우선 원인 질환을 밝혀야 되겠고요. 또 치료의 방법도 결정해야 되고 예후도 알기 위해서 여러 가지 다른 검사법이 필요합니다. 그 중에서 반드시 해야 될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피검사고요.
네.
두 번째가 흉부 엑스선 촬영이 되겠고, 세 번째가 심장 초음파가 되겠습니다. 피검사는 빈혈 유무를 일단 관찰해 봐야 되고요.
아, 네네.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간과 신장의 기능 상태를 파악해야 되고요. 갑상선 기능 상태를 파악을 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엑스레이, 흉부 엑스레이 촬영은 동반되는 폐질환의 유무를 확인하기 위해서 흉부 엑스선 촬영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는 심장 초음파가 되겠는데요. 심장의 수축력, 심장의 기능 또는 판막 질환의 유무 또는 좌심방 크기 등을 측정하게 됩니다.
네.
만일 협심증과 같은 흉통이 이제 자주 발생되어진다면 씨티 촬영을 통해서 관상동맥 질환 유무를 다시 한번 확인해 보는 게 좋겠고요. 또 심장 내 혈전 유무도 같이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혹시 신장 기능이 떨어져서 조영제 같은 물감을 쓸 수 없다고 판단되어지면 경식도 초음파라고 해서 내시경 초음파를 통해서 심장 내의 혈전 유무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추가로 필요한 검사들까지 살펴봤습니다. 삼 편에서는 심방세동의 진단을 위해서 필요한 검사들 자세하게 살펴봤는데요. 도움 말씀에 한림대 성심병원 임홍의 교수님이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